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나오신 모든 MilAl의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모두에게 놀라운 능력이 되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15장 27절에서 38절 말씀입니다. 유다의 아사랴 왕 제52년에 르말리야의 아들 베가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사마리아에서 20해 동안 다스렸다. 그는 주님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며 이스라엘로 죄를 짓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그것을 그대로 본받았다. 이스라엘의 베가왕 시대에 아시리아의 디글랏 빌레셋 왕이 쳐들어와서 이욘과 아벨 벳 마아가와 야노아와 게데스와 하솔과 길르앗과 갈릴리와 납달리의 온 지역을 점령하고 주민들을 아시리아로 사로잡아갔다. 엘라의 아들 호세아가 르말리야의 아들 베가에게 반역하여 그를 살해하고 웃시야의 아들 요담 제20년에 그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 베가의 나머지 행적과 그가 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어 있다. 이스라엘의 르말리야 왕의 아들 베가 제2년에 웃시야의 아들 요담이 유다의 왕이 되었다. 그가 왕이 되었을 때에 그의 나이는 25살이었다. 그는 예루살렘에서 16해 동안 다스렸다. 그의 어머니 여루사는 사독의 딸이다. 그는 아버지 웃시야가 한 것을 그대로 본받아 주님께서 보시기에 올바른 일을 하였다. 그러나 산당만은 제거하지 않아서 백성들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를 지내고 분향을 하였다. 그는 주님의 성전에 윗대문을 세웠다. 요담의 나머지 행적과 그가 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어 있다. 이때부터 주님께서는 시리아의 르신 왕과 르말리야의 아들 베가를 보내어 유다를 치기 시작하셨다. 요담은 죽어 그의 조상 다윗의 성에 조상들과 함께 안장되었고 그의 아들 아하스가 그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 이 세상에 살면서 삶 속에 문제없이 살아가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을 겁니다. 문제가 발생했을 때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하는 것은 그 문제의 근원을 찾아내는 것이죠. 문제의 근원을 찾아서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야말로 문제 해결을 하는 가장 첫 번째 방법입니다. 하지만 문제의 근원을 해결하지 않고 급하게 표면적인 것, 겉의 문제만 서둘러서 덮는다면 그 문제는 절대로 해결될 수 없는 것이죠. 우리 성도님들은 어떠십니까? 분명히 이런저런 문제들을 안고 살아가고 계실 겁니다. 오늘 함께 읽은 말씀에 등장하는 두 명의 왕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북이스라엘은 베가라는 왕이 다스리고 있었고 남유다는 요담 왕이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먼저 북이스라엘의 베가왕은 브가히야를 암살하고 왕위에 오른 사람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전 왕들의 통치 기간에 비해 상대적으로 길지만 그의 말로를 보면 일반적인 죽음을 맞이하지 않았음을 볼 수 있습니다. 20여 년이라는 상대적으로 긴 시간을 왕으로 통치했지만 하나님을 떠나 자신의 힘으로 나라를 통치했던 사람이 바로 베가입니다. 북이스라엘의 베가왕은 20절의 내용처럼 브가히야의 아버지 므나헴이 아시리아에게 조공을 바치기 위해 백성을 수탈한 통치 방식에 반감을 가지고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친아시리아가 아닌 반아시리아 정책을 펼쳤습니다. 하지만 펼쳤던 정책의 결과는 아시리아의 침공을 부르는 결과를 초래했고 그는 아시리아의 공격을 막아낼 방도가 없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가 펼쳤던 정책의 결과는 무엇이었습니까? 29절입니다. 이스라엘의 베가왕 시대에 아시리아의 디글랏 빌레셀 왕이 쳐들어와서 이욘과 아벨 벳 마아가와 야노아와 게데스와 하솔과 길르앗과 갈릴리와 납달리의 온 지역을 점령하고 주민들을 아시리아로 사로잡아 갔다. 그 후에 베가왕은 엘라의 아들 호세아에게 살해당했습니다. 정치적 수완이 인간적으로 어느 정도 뛰어났다곤 하지만 그 역시 문제의 근원을 해결하지 못한 채 인간적인 방법으로 모든 문제들을 해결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 문제가 무엇이었습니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역시 여로보암의 죄, 금송아지 숭배에 떠나지 않았기에 문제의 근원을 제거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28절입니다. 그는 주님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며 이스라엘로 죄를 짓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그것을 그대로 본받았다. 성경은 그가 주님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악은 바로 이스라엘로 죄를 짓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않은 것이죠. 정치적, 외교적 문제를 가지고 서로 싸우고 죽이는 끝없는 전쟁을 치렀지만 결국 아무런 문제에 대한 해결을 할 수 없었습니다. 문제의 근원을 제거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스라엘이 필요한 것은 그들의 삶 속에 깊이 뿌리내리고 있는 우상 숭배를 제거하고 살아계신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 방법이 아니고서는 그 어떠한 해결책으로는 위기에 빠진 이스라엘을 구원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남유다의 상황은 어땠을까요? 별반 다른 점이 없었습니다. 물론 요담왕은 북이스라엘의 베라 왕보다는 나았습니다. 34절에 보면 그는 아버지 웃시야가 한 것을 그대로 본받아 주님께서 보시기에 올바른 일을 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역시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지는 못했던 걸로 보입니다. 계속해서 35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산당만은 제거하지 않아서 백성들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를 지내고 분향을 하였다.
그는 주님의 성전의 윗대문을 세웠다. 그러나 라고 말하며 요담왕 역시 문제의 근원을 해결하지 못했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분명히 올바른 일을 하였지만 남유대의 고질적인 문제, 바로 산당을 제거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산당을 제거하지 않으니 백성들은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를 지내고 분향을 한 것이죠. 열왕기하 15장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듯이 요담왕 역시 백성들의 저항이 두려워 산당을 없애지 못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담왕이 할 수 있었던 것은 그저 성전의 윗대문을 세우는 것이었습니다. 산당 제거라는 문제의 핵심을 건들지 못한 채 성전 보수라는 행위로 그의 신앙적 열심을 드러냈던 것입니다. 그가 행했던 모습은 결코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모습이 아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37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이때부터 주님께서는 시리아의 르신왕과 르말리야의 아들 베가를 보내어 유다를 치기 시작하였다. 이때부터 주님께서는 유다를 치기 시작했다고 말씀하고 있죠. 근본적인 문제 해결, 근본적인 죄 해결을 하지 않고 겉으로 괜찮은 척, 아무렇지 않은 척 교회 안에서 봉사를 열심히 하고 성경 공부에 열심을 낸다 해도 그 행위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음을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죄를 해결하는 근본적인 방법은 무엇입니까? 바로 주님 앞에 나아가 진심으로 회개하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나아가 나의 모든 죄를 고백하고 그분 앞에 철저히 회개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죄 문제를 해결하려는 마음이 있습니까? 죄 문제 해결은 그 어떤 것도 아닌 주님께 나와 그분 앞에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봉사를 열심히 하고 성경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이 나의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죄 해결은 주님께 철저히 회개하는 것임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고통스럽고 괴롭다 하여 죄를 그냥 덮고 또 덮는 어리석은 행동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회개하며 문제의 근원을 해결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두 왕국의 왕들을 통해 우리는 두 가지 방법에 대해 볼 수 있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왕 베가는 하나님 없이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통해 악을 행했고, 남유다의 왕이었던 요담은 하나님 안에서 적당히 선을 행했던 모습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적당히 드리는 예배를 받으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최고의 예배를 받으시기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적당하다고 느끼는 신앙, 우리가 적당하다고 스스로 생각하는 믿음의 분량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적당한 신앙의 모습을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최고의 또 최선의 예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어느 정도의 사랑이 아니라 우리의 온전한 사랑을 원하십니다. 세상과 하나님을 같이 반반으로 사랑하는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는 모습을 원하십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고 계십니까? 혹시라도 하나님을 적당히 사랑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혹시라도 내가 생각하는 믿음의 기준을 가지고 이만하면 됐다 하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으신지요? 하나님께 적당히가 아닌 온전한 마음과 온전한 사랑을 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생각하는 신앙과 믿음의 기준이 내 삶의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나의 모든 것을 드릴 수 있는 온전한 마음이 우리의 기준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완전합니다. 그 완전한 사랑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과 은혜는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매번 세상 앞에서 흔들리고 휘청거리는 우리의 모습을 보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으로 감싸 안으시는 우리 하나님 앞에 진정한 회개와 최고의 예배로 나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여 주시고 하루의 첫 시작을 말씀과 기도로 그리고 찬양으로 시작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님 앞에 드린 모든 기도와 간구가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의 사소하고 작은 일조차 하나님께서는 깊은 관심과 사랑으로 보고 계심을 믿습니다. 어느 곳에서도 터놓지 못하고 말하지 못하는 가슴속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는 기도 제목들을 주님 앞에 꺼내어 부르짖을 때 주님 응답하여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죄악들을 생각나게 하시어 회개케 하시고 거룩하고 깨끗한 심령을 우리 마음 가운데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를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짧은 인생 속에서 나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 허송세월하지 않도록 하시고 이 세상 살 동안 오직 하나님을 믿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더욱 기도에 힘쓰며 복음을 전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모든 성도들이 기쁨 가운데 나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